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벌써 세 번째 오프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방송한 지 일 년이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혼자 벽 보고 혼자 모니터 보고 얘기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였고요. 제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전 특집 방송을 뭐 일 년 동안의 주식을 리뷰하는 이제 그런 큰 계획을, 계획만 세우고 있는데 이십오 일 정도 연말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거의 이, 삼 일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저녁을 먹다 보니까 술 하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소소하게 이렇게 하루하루 정리하는 이제 그런 패턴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방송이 없으면 허전하실까봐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쭉 돌아보면 이제 나름대로의 선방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하면서 이천십구 년 이제 제가 거의 이천십구 년 내내 방송을 했으니까 제 방송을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구독자 수 열 명, 막 삼십 명 이렇게 됐을 때 한 명 한 명이 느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계속 이제 아무도 안 봐주셔도 꾸준히 했죠. 조회수 그때 뭐 삼백 명, 이백 명 뭐 이렇게밖에 안 됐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확 올라가고 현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시점에 무려 이제 이만 천 분 가까이 이제 저의 방송 채널을 구독해 주고 계세요. 일 년을 놓고 보면 사실 그냥 저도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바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댓글이나 어떤 생방송의 그 반응들 혹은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 선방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손해는 안 보셨을 것 같다라는 감이 있고, 혹시나 이제 내가 샀던 종목이 빠졌을 때 사서 더 빠질 수도 있고, 혹은 계속 올라가는 거, 아, 진짜 사야 되나 하면서 보다가 빠졌을 경우도 있고 뭐 하지만 결과적으로 대형주 위주의 매매를 잘 따라오셨다면 어느 정도의 이런 순환 패턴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수익이 생각보다 많이 나시지 못했더라도 이제 감을 잡으셨다면 이천십구 년 한 해는 좀 보람찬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스스로. 그래서 투자 패턴의 변화가 있으셨다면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들은 어, 기관이나 외국인들한테 정보력 혹은 뭐 패턴, 어떤 그 뭐 여러 가지 기술들에 있어서 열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서 투자 패턴의 변화가 없다면 계속해서 매, 매년 매달 손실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 혹은 통계가 나와 있죠. 그래서 투자 패턴의 변화가 있었다면 일단 선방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하셨다면 일단 성공하신 거고 이천이십 년이 더 기대되는 그런 이천십구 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은 또 나름대로 에이치엘비라는 슈퍼스타가 등장하면서 주식시장에 좀 참 재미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를 놓고 봐도 뭐 오르고 내리고 조금밖에 못 오르고 많이 빠지고 또 그러다가 진짜 힘들다 생각할 때 다시 오르고 진짜 계속 오를 것 같다가도 더 많이 빠지고 주식시장이 진짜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억대 연봉을 받으시는 분들도 만만한 장이 아니, 만만한 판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늘 조심하면서 이천이십 년을 대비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미국 증시 이십사 일에도 열렸습니다. 조기 종료되었기 때문에 거래량은 매우 적었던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크리스마스답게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다 마무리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사상 최고치에서 마무리했고요. 어, 거래량 보시다시피 이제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시기죠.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지수를 보기 전에는 환율을 가장 먼저 어, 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환율이 빠지는 시점에서 우리나라 주식이 폭등하면서 이천이백까지 올라가는 그런 저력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저점 부근에 와 있습니다. 환율상으로는 어, 뭐 반등해야 되는 타이밍이긴 한데 일단 시장을 안 좋게 보기보다 이천이백이라고 무조건 무서워하기보다 환율을 우선적으로 판단하자라는 부분입니다. 때론 단순한 게 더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유일한 리스크였던 중국 미중 무역 협상 관련된 내용도 일단 일단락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다시피 일월 초에 미중 무역 협상에 관해서 좋은 내용이 나올 거라는 그런 보도 힘입어서 중국 증시도 기술적으로 하락한 이후에 이제 기술적으로 만회하는 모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역시 중국 증시와 유사한 흐름입니다. 어, 위에서 어떤 저항받는 그리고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일단 기술적으로 반등해야 되는 타이밍이고요. 근데 시기상으로 거래량이 많을 거나, 많거나 뭐 그런 내용은 아닐 것 같아서 소소하게 이런 완만한 장세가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코스닥은 뭐 지난 금요일 저기 뭐야 화요일, 어제가 화요일이죠. 어, 화요일 날 바이오 쪽에서 어떤 소폭 악재가 나오면서 일단 바이오 위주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백이십 일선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새는 코스닥을 잘 안 보게 돼요. 특히나 제가 처음에 방송할 때는 아무래도 개인들이 코스닥 종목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다루어드리고 좀 자극적으로 방송을 했었는데, 사실 롱런하기 위해서, 저나 여러분이나 롱런하기 위해서는 코스닥은 정말 비중을 작게 한 조금 조금씩 한때 정도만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원래 저는 그렇게 해왔고요. 자, 이천십구 년 마무리가 삼 일 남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남은 영업일은 삼 일입니다. 당, 당, 당연스럽게도 이제 목, 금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고요. 화요일인 십이월 삼십일일은 휴장입니다. 우리나라 휴장이고요. 그리고 삼 일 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 날 열 시에 개장됩니다. 또 이게 아홉 시에 장 안 열린다고 증권사에 전화하지 마시고요. 열 시에 개장되고 종료는 세 시 삼십 분 동일한 그런 시간이고요. 혹시나 배당주 관심 있으셔서 배당 관련된 거 잠깐 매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십육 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십육 일까지 매수해 놓으셔야 이제 디 플러스 일 결제 날에 삼십 날에 보유하시게 되고, 어, 주주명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배당 관련돼서도 이제 투자 전략이 있거든요. 어쨌든 이십육 일은 뭐 여러 가지 내용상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그래서 그런 전략 가지고 뭐 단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건 뭐 본인의 성향이니까. 어쨌든 저는 내일, 어, 뭐 증시는 매우 좋을 거라고 예상은 합니다. 뭐 예상일 뿐이니까 너무 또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네 말이 맞나 한번 보는 <laughs> 차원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경제지표 이십삼 일 보면 유진투자증권에서 가져온 내용이고요. 이제 오늘까지 성탄절, 어, 휴장을 했고, 목요일, 어, 실업급여 청구 건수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지표인데 일단 뭐 시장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연말이라서 큰 시장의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금융시장 휴장, 어, 여기 있네요. 결산법인 배당주 매수 시한입니다. 이십칠 일 금요일도 특별한 내용이 없이 일단 뭐 소비심리지수 한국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조용하게 마무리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이제 이십삼 일 기준으로 최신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쭉 공부하다가 중요한 내용들만 가져왔고요. 상대적으로 신흥국들이 많이 올랐어요. 우리 보시면 한국이 오 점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전월 말 대비해서 어, 거의 오 퍼센트면은 체감상으로는 거의 한 대여섯 배 혹은 많게는 열 배까지 보거든요. 그러면은 그 장이 매우 매우 좋았다라는 부분입니다. 상대적으로 미국은 완만하게 오르지만 뭐 사실 완만하게 오르는 게 더 부럽죠. 우리 입장에서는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너무 자극적으로 그리긴 했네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매우 큰 상대적인 성과를 보여줬고요. 어쨌든 지나간 거는 오케이, 우리가 뭐 엠씨넥스나 등등 엘지 디스플레이나 여러가지 반도체, 한미 반도체 등등 관련된 주를 못 샀다면 실리콘웍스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특히나 십이월에는 우리가 보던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몇몇 댓글에 아직까지도 그 뭐 미련 못 가지고, 미련을 가지고 못 팔아치우거나 대응이 느리신 분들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손실을 무서워하셔서 어 그 이제 죽은 놈 그 뭐 만지는 <laughs> 하여튼 방송에 적절하지 않은, 아무튼 이 <laughs> 참 저 아직 방송 좀 멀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바이오 저기 반도체 다음에 서비스 업종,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경기 민감주, 철강, 기계, 화학 등등. 그래서 요 사이클 순환되는 사이클, 그리고 빠진 빠져나오는 타이밍, 이제 빠져나오는 타이밍에 개인은 들어가고요. 현재로서는 요 서비스업 다음 국면을 대비하자라고 어저께 그저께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경기 방어적인 성격의 어, 종목들은, 업종들은 일단 한 타임 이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다들 해피했을 그런 한 달이고요. 어, 그 대외 시장의 여건을 보면 일단 계속해서 그 분위기가 개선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십구 년 들어서 한 유월, 칠월 달엔 힘들었던 그 시기 이후로 피엠아이, 제조업 관련된 구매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오십을 넘는 상승 국면에 있다라는 내용을 삼성증권에서 강조를 했고요. 특히나 반도체 매출 증가율도 이천십구 년 어느 시점 이후에는 계속해서 어떤 문제점으로 발목을 잡던 그 내용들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반도체는 포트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가져가시는 거를 어, 추천합니다. 늘 어떻게 해도 안정적이고 폭락하더라도 다시 회복할 수 있고, 그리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은 늘 어, 수급에 있어서 최우선적으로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이제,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코스피 예상 범위를 보면 어, 뭐 제가 보는 숫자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공격적으로 봤어요. 이제 이천이백오십까지 봤습니다. 저는 사실 이천이백이 개인적으로는 거의 고점 수준인 것 같기는 한데, 어, 이 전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천이백오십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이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천백을 하회할 가능성은 일단 적어도 일, 일월 혹은 뭐 일월 말 이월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이천백에서 많게는 이천이백오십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천백구십 수준이니까 어중간한 그런 또 국면 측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되 일단 딱 중간에 있는 이 시점에서는 이제 과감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격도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나 벌어져 있냐의 차이인데, 그 벌어져 있는 것보다도 이 일 차 고점 이후에 이 차 고점까지의 그 여유가 좀 있다라는 부분, 상대적으로 시장이 급락했을 경우에는 어, 또 많은 비중이 꺾일 수 있다라는 <laughs> 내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증권에서 가장 선호하는 업종은 일 번으로 반도체입니다. 사실 이 증권사 이름을 걸고 나오는 레포트다 보니까 갑자기 생뚱맞게 바이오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laughs> 얼마나 많은 원성을 사겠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성과를 봐도 반도체가 가장 좋을 수밖에 없어요. 코스피 반도체, 코스피 대비해서도 지수로 환산했을 때 이천육백 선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성과를 냈다라는 부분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기관과 외국인은 여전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말까지 쭉 보면은 결과적으로 대세 상승 때 특히나 기관과 외국인은 반도체를 많이 담았구나 라는 내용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이제 유니버스로 담은 이제 종목들이 <laughs> 나와 있습니다. 소비재 쪽에 우리 호텔신라와 파라다이스, 하이트진로. 아, 하이트진로도 우리 수익 진짜 많이 났던 종목인데요. 어느 순간 이만 칠천팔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삼바 있고요. 동아에스티는 저는 잘 모르는 종목인데 올라와 있습니다. 사실 동아에스티를 제외하고는 우리 포트에 다 있는 종목을 지금 삼성증권에서 이십삼 일 종가 기준으로 유니버스로 제시를 했습니다. 전자, 전기 다 있고요. 전기도 십이만 원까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추천을 하는 게 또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도 있고 엔씨소프트도 우리 정말 최고 수혜주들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제도권 수혜주 여기, 제도권 수혜주들 다 모여 있어요. 파라다이스가 의외로 잘 못 가고 있는데요. 계속 만 팔천 원대에서 지금 만 구천 원으로 한번 올라온 이 시점에서는 아, 글쎄요. 지금 한번 이 순환 사이클에서 지금 한 바퀴 돌고 나면 당연히 소비자 업종에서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대해서 주절주절 얘기를 좀 해보면 간단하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들을 적어놨어요. 아무래도 연초다 보니까 내가 이천십구 년을 결산하고 이천십구 년 초반에 내가 가지고 있던 자금 대비해서 현재로서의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한번 정리를 해 보시겠죠. 혹은 지금 잔고만 보셔도 아, 내가 손실을 봤구나, 혹은 뭐 벌었네 하면서 잔고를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도에는 얼마를 넣겠다 혹은 얼마를 가지고 시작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시고 목표 수익률 설정하시는 거. 보통 저는 이제 오 퍼센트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로 수익률을 설정합니다. 이게 개인 입장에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는 되게 큰 거거든요. 근데 종목 하나로, 아니 개인이 아니라 전체 수익률을 봐서는 되게 큰 거거든요. 근데 종목 하나로 봤을 때는 작지만 이게 진짜 어려워요. 외국인 기관 이번에 뉴스 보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내외로 수익 냈다고 하는데, 어, 이제 우리는 한, 우리 저는 한 오에서 한 팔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별 수익률을 세워놓으셔도 되고, 어, 월별 수익, 월별 수익률을 일정 그 기간보다 빨리 달성했을 경우에는 그 벌어놓은 자금 가지고 다 투입하셔가지고 더 크게 빠지지 마시고, 달성 이후에는 뭐 새로운 포트를 담는다든지 뭐 단타만 한다든지 해서 탁 챙겨놓는 거, 돈을 인출한다든지 씨엠에이로 넘겨놓는다든지, 그래서 조금 더 전략적으로 똑똑하게 플레이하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적어도 이천이십 년 초반이라도요. 나름대로의 지수나 이런 것들, 아까 목표 지수는 이천백에서 이천이백오십을 삼성증권에서 가이드로 봤으니까, 어, 뭐 개인답게 조금 더 아래 위로 열어놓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개인 나름대로의 지수, 혹은 나는 이번 연도에는 한 오 퍼센트 손실 나면은 그냥 손절하겠다. 손절을 못해서 삼십 퍼센트씩 까져 있는 거 들고 있는 건 이거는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시 사도 되니까 일단 나는 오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로 정해놓을 거야 하는 거. 그 다음에 가격 목표. 가격 목표는 왜 적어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거는 현금 보유하고 있는 거. 삼십 퍼센트 정도를 권유를 하는데 쉽지 않아요. 삼십 퍼센트 권유, 삼십 퍼센트 보유하기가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일, 이십 퍼센트라도 사고 싶은 종목이 있을 때 급하게 손절하거나 급하게 팔지 않고 딱 살 수 있는. 그래서 포트를 구성하되 다섯 개 이상으로 구성하는 거를 저는 그냥 뭐 거의 원칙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오르긴 오르는데 빠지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다섯 개를 해놓으면 정말 재수없게 다섯 개가 다 빠지지 않는, 다 빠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 제가 제 걸 봐도. 근데 한두 개가 올라온다 그럼 얘는 이제 팔고 현금으로 쟁여놓고, 낮은 국면에 있는 걸 또 사고 싶, 살, 사거나 이제 현금으로 쟁여놓고, 나머지 종목들이 빠질 때 이제 기다렸다가 올라올 때 다시 팔고 또 새롭게 편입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공격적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한두 개 몰빵하는 거는 너무 도박성이 커요. 그렇게 되면 만회하려면 더 힘듭니다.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포트의 한가운데는 대형주 위주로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내용.
그래서 주가지수 어, 월벌, 월별로 봐서는 아까 그 어중간한 타이밍에 있었던 거 보이셨죠? 이천백에서 이천이백오십을 고점으로 봤을 때 어중간한 거. 월, 월봉으로 보면 조금 더 명확한데, 이게 이제 저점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붙어 있다고 가정하고, 어, 여기 이제 고점이고요. 어, 뭐야, 고점이 아니잖아. 아, 이게 아니고 이천이백, 이천이백 선입니다. 그리고 이천이백오십은 여기죠. 여기, 여기. 이 정도면은 일단 거의 고점 수준이에요. <laughs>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데 줄을 몇 개나 그렸는지. 아무튼 지금 거의 고점 부근이에요. 고점 부근이긴 한데 일단은 일월 효과도 있죠. 일월 효과랑 여러 가지 이제 현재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분위기로 봐서는 이천백구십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천이백오십까지는 모르겠어도 일단 급락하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으로는 이천이백이십 혹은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장이 올라올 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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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수급을 보면 이제 어저께 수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들의 흐름을 보면 전기전자 업종의 이제 일부 차익 실현, 서비스 업종의 수급이 조금 바뀌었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바이오 쪽에는 하루 만에 다 매도를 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고요. 이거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 동시 순매수한 업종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전기전자 업종 말고, 어, 서비스 업종 말고 건설 업종, 그리고 기계 업종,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사이클이에요. 화학 업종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늘 전기전자, 서비스, 경기 민감으로 가는 요 사이클을 상에서 여기서 못하더라도 여기까지 가는 거 확인하면은 이제 엘지화학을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화학주로 또 수급이 쏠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보세요. 엘지화학 쪽의 대세상승 이후로 지금 계속 올랐다가 어저께 거의 보합으로 마무리되면서 역시나 또 기가 막히게 백이십일 선을 저항으로 삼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글쎄요, 백이십일 선을 뚫어줘야 좀 위로 볼 수 있을 텐데, 일단은 뭐 지금 사라는 내용보다는 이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고요. 에이치엘비는 참 요 전날에 추천드렸고 급등했다가 급락했어요. 이제 저를 원망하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좀 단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게 또 진짜 오르네 하면서 어제 들어갔던 분들은 아 이게 또 피곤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요 중요한 지지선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희일비 하시기보다는 일단 지지선을 이탈하면 지지선을 이탈하면 일단은 다시 그 단타는 실패한 거니까 팔고 다시 들어가더라도 일단 팔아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정말 쉽지 않아요. 이거는 예측하기 진짜 힘든 상황이었는데 아무튼 또 십만 원에, 그 마에 십만 원에 다시 돌아온 그런 상황이었고, 상대적으로 엠씨넥스는 반대의 모습이죠. 타이밍이 안 맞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저께 방송에 그래도 엠씨넥스는 좋은 종목이다. 근데 오늘 저기 어저께 바로 반등하면서 더 많이 올랐어요. 네, 확실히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을 계속 바꾸는 게 아니라 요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때문에 매우 좋다. 엠씨넥스는 이천이십 년에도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적 보세요. 이게 완전히 감을 잡은 거죠. 회사 차원에서 매출액이 두 배 성장해 영업이익이 이 점 오 배 이상 성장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주가가 잘 반영이 되고 있고 앞으로가 더욱 더 기대되는 대표적인 디스플레이 업종이다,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제도권 최대 수혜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손실 보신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만 원 언저리. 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정말 큰, 이거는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요때였었던 것 같아요. 요때면 요때. 만 칠천 원. 그리고 급등하고 나서 어, 계속해서 오르는데, 최근에 제가 삼성 엔지니어링과 현대건설 그리고 삼성물산을 건설주로 이제 탑 쓰리, 사실 현대건설은 삼성물산과 현-, 삼성 엔지니어링을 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성향이 조금 다르긴 한데, 삼성 엔지니어링과 그 삼성물산은 대표적으로 해외 수주 물량이 매우 많다. 이천이십 년에 더욱더 기대되는 특집 방송도 한번 해드렸고요. 수급 보세요. 외국인 수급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공매도도 싹 거친 모습이고요. 그래서 지금 뭐 주가가 고점 부근에 있긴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도 이런 대형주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신다면 성과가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건설업종 반드시 이천이십 년대에 담아야 되는 포트 중에 하나가 삼성물산이었는데 많이 올라서 또 추천드린 이후로 또 댓글 몇 분, 몇몇 분 계시더라고요. 삼성물산 사서 뭐 오 퍼센트 수익이다 하시는 분들. 삼성물산도 이천이십 년대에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설 경기와는 무관하다는 거 제가 지난 특집 방송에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찾아보시고요. 기관 수급 그리고 거래량 뭐 나쁘지 않은 흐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오로 또 개인이 쏠려 있잖아요. 어, 그럴 때 이런 대형주들이 더 이제 약진을 하고, 개인들이 진짜 떨어질 때쯤 다시 대형주로 오면은 그때 바이오로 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조금씩 미리 대응하는 거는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너무 시장을 멀리 내다봐서 아픈 지금 행보를 하고 있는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다행히 V자 반등을 이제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십육만 원만 오면 일단은 손저, 저희 손해는 아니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십육만 원 언저리에서 일단, 어, 일단 제 여-, 방송 그 생명을 좀 더 연장하고 일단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월까지 지켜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주에 미세먼지가 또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 미세먼지 특집주 중에서 수급으로 봤을 때 조금씩 이제 필터링이 되는 것 같아요. 나노랑 나노플랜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너무 개인들의 그 관심 종목이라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좀 받쳐줄 수 있는 게 하츠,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매력 있는 게 이 하츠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일단 미세먼지 주는 하츠로 좀 비중을 실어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웅진코웨이도 마찬가지고요. 웅진코웨이도 수급이 나쁘지 않아요. 변동성도 좀 크지만 일단 웅진코웨이랑 하츠로, 그 다음에 뭐 삼, 사월까지 되면 위닉스 이렇게 보시면서 미세먼지 주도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을 다 하면은 방송 이제 거의 일박 이일 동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시장이 조용할 거예요. 기대만큼 움직이지 않더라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 마무리 잘 하실 수 있는 이천십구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함께 이제 이천이십 년이 이제 기대되는 이제 그런 주식시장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일 많이 있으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